대리님,
어?
이거요.
이게 뭐야?
드시면서 일하시라고 사왔어요.
나 이런 거 안 먹어.
혹시 잠시 시간 괜찮으세요?
왜?
제 발주 문제 때문에.
발주?
네.
발주 뭐?
이게 결제를 올려야 되는데 여기가 계속 오류가 뜨거든요.
어디가?
여기요.
야, 내가 너 이거 알려준 거야.
네.
내가 이거 안 알려줬어? 내가 이거 너 몇 번 알려줬어? 네 입으로 말해봐. 야, 너 일한 지 삼 개월 차야. 너 몇 번째야 이게? 너 하는 일이 그렇게 많아? 제대로 보긴 봤어?
한번 보긴 봤었는데요.
한 번?
네.
한 번 확실해?
네.
내가 너 이거 벌써 다섯 번 알려줬어.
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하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 생각을 하라는 거잖아.
대리님께서 알려주시긴 했는데 저게 좀 복잡한 부분들이 좀 있어서.
그럼 내가 잘못 알려줬어? 내가 너 거지같이 알려줬냐고. 야, 내가 너 들어왔을 때부터 계속 알려줬어. 너 이런 거 사올 정성 있으면 일이나 제대로 해.
죄송합니다.
야, 일로 와봐. 네. 내려놔. 너 마지막이니까 잘 들어.